지배인님, 저기 계단을 올라오시는 저분, 설마 우리 호텔에 오시는 건 아니겠죠? 리셉션 데스크의 직원이 불안한 눈빛으로 VIP 매니저를 바라보았습니다. 낡은 면바지에 때가 묻은 운동화를 신은 노인이 천천히 호텔 로비로 들어서고 있었습니다. 어머, 근데 저분. 쉬, 조용히. 지금 바로 안내해드리죠. 직원이 황급히 앞으로 나섰습니다. 죄송하지만 지금은 예약하신 고객분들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잠시 로비 카페에서 따뜻한 차만 한잔 하고 가면 안 될까요? 죄송하지만 예약이 다 차서요. 바로 그때 정장 차림의 외국인 가족이 들어왔고 직원의 태도가 180도 바뀌었습니다. Welcome to our hotel. Right this way please. 로비에 흐르던 클래식 음악이 잠시 멈춘 것만 같았습니다. 리셉션의 젊은 직원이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한 채 VIP 매니저를 향해 도움을 청하는 눈빛을 보냈습니다. 호텔에서 문전박대를 당하는 저 사람은 63세, 남해 바닷가 마을의 이장을 맡고 있는 강미선 씨입니다. 매일 아침 바다를 청소하고 마을 어르신들과 미역을 손질하며 아이들과 조개를 줍는 것이 일상이죠. 오늘은 부산에 볼 일이 있어 왔다가 우연히 센텀의 한 호텔에 들렀습니다. 하지만 허름한 차림 때문이었을까요? 호텔의 차가운 대응은 마치 부산 바다의 한겨울 바람처럼 매서웠는데요. 이야기를 계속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매일 배달되는 사연 들어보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야기가 올라오자마자 들으실 수 있답니다. 그럼 다시 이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 애들아. 간조 때 드러난 바위에 붙어있는 미역을 조심스럽게 손질하던 강미선은 멀리서 들려오는 아이들의 웃음소리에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이들은 바닷가에서 장화를 신은 채 바다 쓰레기를 줍고 있었죠. 이장님, 이거 보세요. 우리가 오늘 주운 쓰레기예요. 민준이가 자랑스럽게 쓰레기 봉투를 들어 보였습니다. 그 옆에서 여진이와 수민이도 각자의 봉투를 흔들어 보였죠. 미선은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아이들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우리 꼬마 환경지킴이들 정말 대단하네. 오늘은 특별히 할머니가 만든 미역쿠키를 간식으로 줘야겠다. 마을 어르신들과 함께 운영하는 해산물 가공 협동조합은 이제 남해에서 꽤 유명해졌습니다.
특히 일주일 전부터 시작한 미역 쿠키는 관광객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죠. 강 이장, 아이고 허리 피셔야지. 멀리서 김순옥 할머니의 걱정 어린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미선은 허리를 펴며 웃음 지었습니다. 괜찮아요, 어머니. 이 정도는 문제 없어요. 그보다 오늘 오후에 협동조합 회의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죠? 순옥 할머니는 주름진 얼굴로 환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려, 잊을 리가 있나. 우리 미역젤리 새로 만든다는 거 얘기하기로 했잖아. 10년 전 30년간의 호텔리어 생활을 접고 고향 남해로 돌아왔을 때만 해도 이런 날들이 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서울의 특급 호텔에서 총지배인으로 일하다가 갑자기 시골 이장이 되어 마을 사람들과 부대끼며 살게 될 줄이야. 이장님, 전화 왔어요. 협동조합에서 일하는 민지가 달려왔습니다. 부산 센텀호텔에서 연락이 왔대요. 우리 미역 가공품 납품건 때문에. 미선은 문득 시계를 보았습니다. 아, 맞다. 오늘 부산에 가봐야 하는데. 옛날 동료도 만나기로 했고. 작업복을 입은 채로 옷도 갈아입을 새 없이 버스에 올랐습니다. 오랜만에 가는 도시라 설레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센텀호텔의 납품 거절 소식은 이미 예상했던 일이었으니까요. 차창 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을 보며 지난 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특급 호텔 총지배인에서 시골 이장이 되기까지 그 변화의 시간들이 결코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선택이 최고의 결정이었다고 자부할 수 있었죠. 할머니, 저기 부산이 보여요. 앞자리에 앉은 꼬마아이의 외침에 미선은 미소 지었습니다. 저 멀리 마천루들이 보이기 시작했고 그 중에서도 특히 센텀 호텔의 우아한 실루엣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약속 시간까지는 아직 여유가 있었습니다. 잠깐 들러볼까? 호텔 로비에서 잠시 쉬어가며 옛 기억을 되새겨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실수였다는 걸 곧 깨닫게 될 줄은 몰랐죠. 화려한 유니폼을 입은 직원들이 고급차들을 맞이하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로비로 들어서자 김준호라는 이름표를 단 젊은 직원이 미선을 위아래로 훑어보았습니다. 죄송하지만 지금은 투숙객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의 말투에는 친절을 가장한 차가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정장 차림의 중년 신사가 들어왔고 같은 직원의 태도가 180도 달라졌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고객님. 편하게 쉬다 가세요. 그 순간 가슴 한켠이 아려왔습니다. 우리 마을에서는 누구든 차별 없이 따뜻하게 맞이했을 텐데. 돌아서는 발걸음이 무거웠지만 마음만큼은 단단했습니다. 호텔을 나서며 주머니 속 명함을 꽉 쥐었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곧 이들에게 보여줄 것이 있었죠. 이제 시작입니다. 호텔을 나와 해변가 벤치에 앉았을 때 누군가 급하게 달려오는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저기 죄송합니다. 고개를 들어보니 호텔 유니폼을 입은 젊은 여직원이 숨을 가쁘게 내쉬고 있었습니다. 이름표에는 서하윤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까 그 상황을 지켜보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요. 신입이라서 바로 나서지 못했지만 우리 호텔이 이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하윤의 눈가에는 진심 어린 미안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미선은 그런 그녀의 모습에서 자신의 젊은 시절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괜찮아요. 나도 호텔리어였으니까 잘 알아요. 신입 때는 누구나 그럴 수 있죠. 네. 호텔리어셨다고요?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보다 이렇게 나와서 괜찮을까요? 혹시 문제되지는 않을까 걱정되네요. 하윤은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잠시 휴식 시간이라고 했거든요. 그보다 이상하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우리 호텔이 예전에는 정말 따뜻한 곳이었다고 해요. 지역 주민들과 함께 성장하는 호텔이었다고 하는데. 미선은 가슴 한켠이 아려왔습니다. 20년 전 이 호텔의 오픈을 준비하면서 꿈꾸었던 모든 것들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미선은 매일 다른 옷차림으로 호텔을 찾았습니다. 때로는 소박한 면바지 차림으로, 때로는 평범한 티셔츠 차림으로 로비 한켠에 앉아 사람들의 움직임을 관찰했습니다. 어머, 저기 앉아 계신 분, 어제도 오셨던 분 아니에요? 조용히 해요. 저분 요즘 매일 와요. 보안팀에 보고할까 하는데. 리셉션 데스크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VIP 매니저 장민우의 날카로운 시선이 느껴졌지만 미선은 태연히 신문을 읽는 척했습니다.
하윤 씨, 저 손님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 호텔 이미지에 맞지 않는 분들은 알아서 불편하게 해드려야 해요. 하지만 과장님, 저 손님이 어떤 분인지도 모르면서 호텔 경영이 얼마나 냉정해야 하는지 아직 모르시는가 봐요. 고급 호텔은 선택받은 사람들을 위한 공간이에요. 장민우 과장의 말에 하윤이 고개를 숙였지만 그녀의 표정에서 동의하지 않는다는 것이 분명히 읽혔습니다. 관찰을 하면서 특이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 호텔에는 두 부류의 직원이 있었습니다. 장민우 과장과 김준호처럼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이들과 하윤 씨처럼 진심 어린 서비스를 지향하는 이들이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어느 날 오후의 장면이었습니다. 지역 어촌계장님이 손녀와 함께 호텔 레스토랑을 찾았을 때였습니다. 죄송합니다만 레스토랑은 예약 손님만 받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모시고 들어가겠습니다. 하윤이 재빨리 나서서 그들을 안내했습니다. 장민우의 날카로운 시선을 받으면서도 그녀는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할아버님, 이쪽으로 오세요. 특별히 오션뷰 자리를 마련해드렸어요. 손녀분이 바다를 보시면서 식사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서요. 그들의 밝은 웃음소리가 레스토랑에서 들려올 때 하윤의 눈가에도 따뜻한 미소가 어렸습니다. 그날 저녁 어촌계장님은 레스토랑 지배인에게 직접 감사 인사를 전하고 가셨다고 합니다. 이런 장면들을 지켜보면서 미선의 마음속에는 작은 희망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계획도 하나둘 구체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르신, 또 오셨네요. 하윤이 조심스레 다가와 인사를 건넸습니다. 매일 이렇게 관찰만 하시는 이유가 있으신 거죠? 미선은 잠시 망설였지만 하윤의 진실된 눈빛을 보며 결심했습니다. 내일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하윤은 궁금한 표정을 지었지만 더 묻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따뜻한 녹차 한 잔을 가져다 주며 소리 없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내일이면 드디어 모든 것이 밝혀질 것입니다. 미선은 주머니 속 명함을 만지작거리며 내일을 위한 마지막 준비를 했습니다. 호텔 로비의 화려한 샹들리에 불빛이 그녀의 결연한 표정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미선은 30년 만에 다시 꺼내본 정장을 입었습니다. 네이비 컬러의 tailored 수트와 진주 목걸이는 그녀가 호텔 총지배인 시절 늘 착용하던 차림이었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모습은 마치 시간이 거꾸로 흐른 것 같았습니다. 로비에 들어서자 김준호가 공손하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일주일 전 그녀를 쌀쌀맞게 내쫓았던 그 직원이 맞나 싶을 정도로 달라진 태도였습니다. 고급스러운 정장 차림이 만들어낸 마법이었습니다. 미선은 익숙한 발걸음으로 지배인실을 향해 걸었습니다. 뒤에서 당황한 발소리가 들렸지만 그녀의 걸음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문을 열자 장민우 과장이 놀란 표정으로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사무실 안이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창가에 서 있던 박지배인의 얼굴이 창백하게 변했습니다. 그는 미선을 한눈에 알아보았습니다. 20년 전 이 호텔의 첫 여성 총지배인이었던 그녀를. 복도에서는 하윤이 놀란 표정으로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미선은 창가로 걸어가 바다를 바라보았습니다. 푸른 물결이 햇빛에 반짝이는 모습은 20년 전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호텔은 너무나도 달라져 있었습니다. 미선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동안 지켜본 모든 것들이 차분한 목소리로 흘러나왔습니다. 로비에서 쫓겨난 노인들의 이야기, 가족 단위 투숙객들을 향한 불친절한 태도, 지역 주민들을 무시하는 행태들, 그리고 그 속에서 홀로 진정성을 지키려 애쓰던 하윤의 모습까지. 이 호텔이 왜 세워졌는지 기억하시나요? 미선의 질문에 아무도 답하지 못했습니다. 20년 전 이 호텔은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새로운 호텔 문화를 만들겠다는 포부로 시작되었습니다. 지역 어민들의 신선한 해산물을 직접 공급받고 마을 노인들의 지혜를 호텔 프로그램에 담아내고 아이들에게는 해양 교육의 장이 되어주겠다던 그 꿈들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오늘부터 이 호텔의 운영 방식이 크게 바뀔 겁니다. 미선의 선언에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그녀는 서랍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호텔 오픈 당시의 사진이었습니다. 지역 어르신들과 함께 찍은 그 사진 속에는 지금은 잊혀진 호텔의 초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더 이상 이 호텔은 특권층만을 위한 공간이 아닙니다. 제가 남해에서 일궈온 것처럼 이곳도 모든 이들을 따뜻하게 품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 장민우 과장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불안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선은 그의 말을 끝까지 듣지 않았습니다. 대신 하윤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하윤 씨, 당신이 보여준 진정성과 따뜻함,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정한 품격입니다. 정체가 밝혀진 후 호텔은 지진이 난 것처럼 흔들렸습니다. 직원들 사이에서는 갖가지 소문이 돌았고 일부 고위직 간부들은 사직서를 제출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하지만 미선의 표정은 평온했습니다. 그녀는 남해 바닷가 마을에서 보낸 10년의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배운 포용과 상생의 가치야말로 이 호텔이 잃어버린 진정한 보물이었기 때문입니다. 미선은 창밖 수평선을 바라보았습니다. 멀리서 출항하는 어선들이 보였습니다. 새벽바다를 헤치고 나아가는 저 배들처럼 이제 이 호텔도 새로운 항해를 시작할 것입니다. 미선은 호텔 직원 전체 미팅을 소집했습니다. 대연회장으로 향하는 그녀의 발걸음은 더없이 가벼웠습니다. 문을 열자 300여 명의 직원들이 긴장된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10년간 남해에서 일군 작은 기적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미선은 프로젝터에 남해 마을의 사진들을 띄웠습니다. 바다를 배경으로 찍은 아이들의 해양교실, 할머니들과 함께하는 해산물 가공 작업, 마을 축제의 생생한 모습들이 스크린에 펼쳐졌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고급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지역과의 유대, 세대 간의 소통, 바다가 주는 진정한 가치를 말입니다. 미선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 담긴 열정은 회장 구석구석까지 전해졌습니다. 젊은 직원들의 눈빛이 반짝이기 시작했고 베테랑 직원들은 깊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1층 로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차가운 대리석 바닥 위에 포근한 원목 데크가 깔렸고 한쪽 벽면은 통유리로 교체되어 바다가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로비 한켠에는 바다 이야기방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장님, 이렇게 하면 될까요? 하윤이 바다 이야기방의 마지막 장식을 하며 물었습니다. 벽면에는 남해 어르신들이 직접 써주신 뱃사람들의 이야기가 액자로 걸려 있었고 한쪽에는 아이들이 주운 바다 쓰레기로 만든 환경 캠페인 전시가 자리 잡았습니다.
2층은 더 큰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바다누리 키즈존이 만들어졌고 매주 토요일마다 해양생태 교실이 열렸습니다. 미선이 남해에서 운영하던 프로그램을 호텔의 규모에 맞게 확장한 것이었습니다. 레스토랑도 달라졌습니다. 매일 새벽 지역 어촌계에서 직접 공수하는 신선한 해산물로 메뉴가 바뀌었고 한 달에 한 번은 할머니들이 직접 비법을 전수하는 바다맛 전통 요리 클래스가 열렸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사람들의 마음가짐이었습니다. 장민우 과장은 한 달간의 남해 마을 연수를 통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할머니, 이 미역 좀 봐주시겠습니까? 장민우는 어촌계 할머니 앞에서 허리를 깊이 숙였습니다. 호텔 식재료 검수를 위해 새벽부터 나와 있는 그의 모습은 한 달 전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남해에서 보낸 시간 동안 그는 진정한 서비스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미선은 매일 아침 로비에서 직원 조회를 했습니다. 그날의 조회는 바다 이야기방에서 열렸고 하윤이 새로 기획한 프로그램을 발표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할매 할배의 바다 학교를 시작합니다. 은퇴하신 어촌계 어르신들이 직접 아이들에게 바다 생태계와 전통 어업에 대해 가르쳐 주시는 프로그램입니다. 직원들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기계적인 서비스가 아닌 진심을 담은 환대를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호텔 곳곳에서 작은 변화들이 일어났습니다. 로비에서는 투숙객들이 바다 이야기방에 모여 이야기꽃을 피웠고 레스토랑에서는 할머니들의 요리 비법을 배우려는 외국인 관광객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한 달이 지난 어느 날 미선은 호텔 옥상 정원에 올랐습니다. 저녁 노을이 바다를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아래층에서는 하윤이 진행하는 별빛 바다 이야기 프로그램이 한창이었고 장민우는 내일의 어촌계 미팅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변화는 시작에 불과했지만 그 방향만큼은 분명했습니다. 이제 이 호텔은 바다처럼 모든 이들을 품어 안는 곳이 될 것입니다. 미선은 가슴 속 깊이 자리 잡은 뿌듯함을 느끼며 붉은 노을을 바라보았습니다. 6개월이 지났습니다. 변화의 물결은 호텔 구석구석에 스며들어 이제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어 있었습니다. 미선은 아침 일찍 호텔 앞 바닷가를 걸었습니다. 해변에서는 하윤이 이끄는 새벽 바다 환경 지킴이 활동이 한창이었습니다.
회장님, BBC 취재진이 도착했습니다. 장민우가 다가와 보고했습니다. 그는 이제 지역상생팀 팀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호텔과 지역사회를 잇는 가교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었죠. 아, 그 지속가능한 호텔 문화 특집 취재 말이군요. 미선의 예상을 뛰어넘는 변화였습니다. 처음에는 우려의 목소리가 컸습니다. 고급 호텔의 이미지가 실추될 것이라는 걱정, 기존 고객들이 떠날 것이라는 우려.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객실 점유율은 오히려 상승했고, 특히 3대가 함께 묵는 가족 단위 고객이 크게 늘었습니다. 해외 유명 호텔들이 벤치마킹을 위해 방문했고, 환경단체들은 이 호텔을 친환경 호텔의 모범 사례로 꼽았습니다. 회장님, 오늘은 특별한 손님이 오셨어요. 하윤이 환한 미소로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이제 호텔의 바다문화팀 팀장이었습니다. 로비로 나가보니 낯익은 얼굴들이 보였습니다. 남해 마을의 순옥 할머니와 다른 어르신들이었습니다. 우리 마을 미역쿠키가 호텔 시그니처 디저트가 된다는 소식 듣고 왔어요. 우리가 직접 와서 비법을 전수해 주려고요. 순옥 할머니의 말씀에 미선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작은 마을의 협동조합에서 시작된 도전이 이제는 특급 호텔의 자랑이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 우리 할머니들이 만든 게 호텔에서 팔린다니 꿈만 같네요. 로비 한켠에서는 새로운 공간이 문을 열었습니다. 바다마을 곡간이라는 이름의 공간에는 지역 어촌들의 수산물 가공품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협동조합의 미역쿠키부터 전통 방식으로 만든 젓갈까지 지역의 맛과 이야기를 한자리에 모았습니다. 회장님, 다른 해안가 호텔들도 우리처럼 변하고 싶다고 문의가 왔어요. 장민우가 두꺼운 서류철을 들고 왔습니다. 전국의 해안가 호텔들이 지역상생 모델에 대해 배우고 싶다는 요청이었습니다. 미선은 창밖의 바다를 바라보았습니다. 우리가 이룬 변화를 나누어야겠어요. 이제는 모든 해안가 호텔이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방법을 고민할 때입니다. 그날 저녁 호텔 야외 정원에서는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달빛 아래 바다 이야기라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은퇴한 선장님들이 들려주는 바다 이야기에 투숙객들은 귀를 기울였고 아이들은 반짝이는 눈으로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미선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바닷가로 걸어갔습니다. 달빛이 잔잔한 물결 위로 부서지고 있었습니다. 등 뒤에서는 웃음소리가 들려왔고 바닷바람은 이제 막 구운 미역쿠키 향을 실어 날랐습니다.
이제야 진짜 호텔다워졌네요. 하윤이 두 잔의 차를 들고 다가왔습니다. 미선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의 발 아래로 밀물이 조용히 밀려왔다 밀려갔습니다. 마치 호텔의 일상처럼 자연스럽게 그렇게 새로운 물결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